유월 이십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유 kill switch 법안 확정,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기대감. 자, kill switch 법안은요, smart contract 이 부분을 외부에서 스위치를 꺼버릴 수 있는 법안입니다. 즉, 제가 계속 언급드렸죠. 블록체인은 탈중앙화가 아니다. 그들의 의도에 의해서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면 외부에서 꺼버릴 수 있다는 거죠. 자동적으로 조건에 의해서 계속 확장해 나가는데 그거를 멈춰버릴 수 있다. 그 법안이 통과됐다는 소식입니다. 이유에서 논란 많은 smart contract kill switch 법안이 확정되었다. 유럽연합의 smart contract kill switch 의무화 법안이 입법 협상가들에 의해 확정됐다. 외부에서 기계 동작을 원격으로 멈추거나 삭제할 수 있는 기술이다. 법안을 찬성 오백 표로 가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리고 큰 장 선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기대감. 하반기 호재될까? 큰 장 선다고 언급을 하고 있어요. 하반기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금리 인상이 가파르게 미친 듯이 일 년 만에 오 퍼센트에 가까운, 미국 기준으로 말입니다. 일 년 만에 오 퍼센트를 올린다는 거는요, 천문학적인 금리 상승입니다. 연준이 이천십팔 년도인가요? 그때 금리를 일 년에 일 퍼센트 올렸어요. 이천십칠 년도인가? 영 점 이오 퍼센트 네 번 올리고 일 년 일 퍼센트 올라가니까 증시 박살났습니다. 지금은 일 년 만에 이거에 다섯 배로 올린 거예요. 무려. 그래서 baby step 그리고 big step을 넘어선 giant step이라고 하죠. 이게 멈춰지는 거예요. 시장은 먼저 달렸죠. 그리고 물량을 소화할 겁니다. 비트코인도 바닥에서 이천만 원 기준에서 사천만 원까지 올라와 있죠. 두 배 가까이 오른 겁니다. 이미. 다만 alt가 못 올라갔죠. 이유는 뭐죠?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명확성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또 여기다가 미친 듯이 소송 비슷하게 다 바닥으로 묶어버렸잖아요. 요게 해제가 되는 겁니다. 다 맞물려서 진행이 된다. 감이 오시죠? 그래서 블랙록 이 부분에 대해 언급을 하고 있고요. 블룸버그의 에릭, 에릭 발슈나츠 이티에프 전문 애널리스트는 블랙록의 움직임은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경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낙관론을 재점화시키고 있다. 이와 더불어서 세계 사 위의 자산운용사입니다. 블랙록이 넘버원, 뱅가드 이 위, 피델, 피델리티가 사 위죠. 스테이트 스트리트 삼 위입니다. 다 유대계 자금이죠. 피델리티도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 신청한다. 그들이 신청을 하는 겁니다. 이제 명실상부하게 블랙록과 원래 피델리티가 앞장서서 인프라를 깔아왔죠. 그 둘이 다시 신청을 해나가는 거예요. 규격을 갖춰서 말입니다. 자, 그러면 프랭클린 템플턴 암호화폐 투자 포트폴리오의 주요 부분이 될 수가 있다. 자, 핵심만 좀 보면은요.
세계 차다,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이티에프 신청을 낸 이후인데, 이후에 인베스코 세계 육 위, 그 다음 위즈덤트리, 발키리, 비트와이즈 등 유사상품의 신청서를 제출했다. 이와 관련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암호화폐가 전통적인 포트폴리오로 옮겨갈 수 있는 새로운 접점이 생기는 것이다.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할 수 있는 새로운 자산 클래스가 생겨나는 것이야. 생겨나는 것이다. 정확히 엄밀히 말씀을 드리면 기관 투자자가 돈을 쏠 수 있는 명분이 생긴다. 법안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 테두리가 생긴다. 자, 자금을 쏠 수 있는 혈관이 생긴다. 금리 인상이 중단된다. 자, 시그널이 무르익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시나리오 일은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시나리오 이도 장기 투자, 그냥 묻어두는 장기 투자의 물량, 그거는 각각의 case by case로 병행하셨으면 합니다. 아, 방송 중에 갑자기 이 부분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리플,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그리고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다 포함해서 투자에 있어서 보통 이렇게 약세장이 오래 가거나 하락이 오래 가거나 또는 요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가격이 빠지면 내 계좌 잔고가 마이너스, 코인 시장은 마이너스 칠십, 팔십, 마이너스 구십도 있잖아요. 사십에서 육십, 육십에서 칠십 요 부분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 부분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해서 그동안에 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지금 마이너스 육십이건 마이너스 칠십이건 돈을 잃은 게 아니에요. 더불어 플러스 칠십, 플러스 팔십, 플러스 백이라도 돈을 번 게 아닙니다. 이거를 확정 지어야만 돼요. 아시겠죠? 고로 중요한 건 마이너스 사십에서 마이너스 칠십 이 기간을 삼 년을 거치고요. 딱 팔 개월이면 플러스 삼백, 플러스 사백 요렇게 끝나는 거예요. 감이 오시겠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의 심리가 뭐냐면 쩐주들은, 그 세력들은 말입니다. 물량을 뺏고 싶으면은요, 가격을 부셔버려요. 그리고 장기간 동안 횡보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얘네가 물량을 팔잖아요. 쪽 빨아먹습니다. 바닥에서는요. 그리고 급등이 나올 때는 물량을 넘겨주죠. 이게 패턴이에요. 그들의 말입니다. 지금은 뭐죠? 폭락해서 반등 나와서 여기서 살짝 왔다 갔다 하고 있죠. 폭등 나오면 이제 물량을 넘길 겁니다. 개인들에게. 그럼 우리는 얘네들의 의도를 알았다면 어떻게 움직일지 감이 오시죠? 추가적으로 언급을 드리는데 만약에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칠십, 아, 돈을 내가 잃었어. 지금 너무 힘들어. 이제라도 요거라도 사-, 마이너, 남은 삼십 퍼센트라도 지켜야 할 것 같아. 만약에 제가 대출이나 이거 하지 말라고 했죠. 돈을 잃은 게 아니다. 이 고통이 돈을 잃은 게 아니라니까요. 중요한 건 내가 투자한 그 가치가 분명한 대상은요, 반드시 갑니다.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엑스알피, 비트코인, 이더리움 기준점으로 해서 각 섹터별 일 등은 정해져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가끔씩 보여드리잖아요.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뭐 중국의 일 등 코인은 네오, 기타 등등의 코인들을 많이 보여드렸죠. 얘네들은 이미 정해져 있는 공식대로 가면 되는 겁니다. 대체가 되지 않아요. Know Your Customer, 지캐시와 호라이즌, 얘네 또한 대체가 되지, 대체가 되지가 않습니다. 거듭 언급드리지만 힘 빼고 그냥 우직하게 길을 걸어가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걸어가라고. 힘 주고 독하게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우직하게, 뭐 좋은 말이긴 합니다. 중요한 건 그냥 걸어가세요. 평상시와 같이 그냥 걸어가시라고요. 그럼 도착합니다. 아시겠죠? 지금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거라도 지킬 것 같아. 팔면 만약에 섹터가 분명한 투자 대상이 명확한 것은 바로 쪽 빨아먹힙니다. 아시겠죠? 그 멘탈, 개인 투자자는 멘탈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에요. 비트코인 기준으로 만약에 오 년 전, 육 년 전 이더리움 기준으로 투자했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이따가 엑스알피에 대해서 그 부분도 언급을 하고 있더라고요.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멘탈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스텔라 랠리 펼치면서 영 점 일 달러 접근했다. 코인베이스 스텔라 유에스디씨를 지원한다. 당연한 부분이죠. 뿌리가 같으니까. 리플과 스텔라는 경쟁하지 않습니다. 경쟁 대상이 아니에요. 상호 보완 대상입니다. 리플은 전세계 씨비디씨, 사실 엑스알피 레저가 모든 거를 통합하기는 하죠. 스텔라 또한 제가 지난번에 언급을 드렸죠. 유에스디씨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제삼 세계 신흥국, 아프리카, 기타 등등에서 씨비디씨, 소매용 씨비디씨를 기반으로 해서 확장해 나간다. 자, 엑스알피 레저는 더 이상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방송 때마다 언급을 드리는 거니까. 뿌리가 같다. 아시겠죠? 상호 보완적인 관계입니다. 크리스 버니스키라고 하는 전문가가 규제 명확성으로 기관들 물밀듯이 들어온다. 제가 하는 말이죠. 왜냐면 법으로 이제 보호를 받으니까 그동안에는 은행 가면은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우리가 사람들 많이 줄 서 있으면 사람 미치잖아요. 이 번호표 빨리 뽑고 들어가고 싶은데 규제가 안 나오니까 돈을 못 쌓았던 건데, 규제 명확성이 나오면 자금이 미친 듯이 들어온다. 혈관이 생겼기 때문에 아주 아주 당연한 부분이죠. 그는 미국의 규제 단속 때문에 기관들이 진입 희망을 포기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기관들의 암호화폐 시장 등장이 디파이의 종말을 의미하지는 않을 것. 규제된 시스템은 기관들의 참여 덕분에 더 큰 생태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대형 기관들이 우리 생각보다 훨씬 빨리 암호화폐 시장에 도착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번 타자가 들어올 준비가 되고 있다고 언급을 드리고 있죠.
규제된 시스템의 등장으로 법안과 규제로 투자자의 보호를 받으면서 대형 기관들이 물밀듯이 시장에 진입한다. 그게 바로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그 전에 리플과 에스이씨에 대한 소송이 증권과 상품에 대한 명확성이 나와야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거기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자금을 쏠 거 아닙니까? 그쵸? 이게 어떻게 따로 놀아요? 그쵸? 같이 노는 부분인데. 영국 법률위원회 암호화폐 담보 위한 특별 규제 만들어야. 암호화폐를 담보로 해서 담보를 위한 특별 규제를 만든다? 암호화폐를 담보로 잡고, 자, staking의 확장이겠죠. 자, 보면 부동산 담보로 맡기고 우리가 담보대출 받잖아요. 또 신용대출도 있지만 개인의 신용등급에 따라서 월급에 있어서 소득이 있으면 또 신용대출 받잖아요. 뭘 담보로 맡기고 자산이 될 만한 거를 채권을 담보로 맡기건 간에 담보로 맡기고 담보 위한 특별 규제를 만든다. 자, 어제 모든 자산의 토큰화, 오늘이 아침이었던가요? 아, 오늘은 어제였던 것 같은데 상당히 자세하게 내가 반복되는 말을 더 평상시보다 더 많이 하면서 힘들더라도 시스템을, 원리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강조를 하면서 언급을 드렸죠. 영국 법무부가 지원하는 법률위원회는 암호화폐의 담보 활용에 관한 맞춤형 법률 체계가 개발돼야 한다고 주장했다. 잉글랜드 웨일스 법률위원회는 영국 정부의 의뢰로 암호화폐와 엔에프티에 대한 기존 법률 체계 적용 법안을 연구 분석하고 그 결과를 담은 보고서를 발간하면서 이같이 밝혔다. 자, 계속 언급드리지만 자산의 토큰화, 그 새로운 시스템과 함께 암호화폐 담보를 위한 특별 규제를 만들어낸다. 결국 그 연장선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자, 에그락 크립토님의 트위터인데요. 시가총액 이백조 달러 달성한다. 자, 지금이 시가총액이 일조 달러이죠. 전세계 코인 시장 규모가 말입니다. 가상자산의 시장 규모가. 근데 다음번 시가총액은 이백 배, 시장 규모가 이백 배 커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까지 전체 암호화 공간은 이십일억 달러의 시가총액에서 무려 칠천사백오십억 달러로 삼만 오천 퍼센트의 놀라운 증가를 경험했습니다. 자, 이걸 배수로 따지면은요, 공 두 개를 빼면 삼백오십 배 시가총액이 커졌어요. 자, 그러면 다음번 시가총액은 어떻게 커지냐? 자, 보십시오. 천문학적입니다. 시가총액은 칠천이백팔십억 달러에서 놀랍게도 이백오십사조 달러로 급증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번 이 년에서 삼 년 시그널의 폭발적인 랠리의 구간에서 칠천이백팔십억 달러에서 이백오십사조 달러로 급증할 것입니다. 전 세계 가상자산 시가총액이 말입니다. 멀지 않았죠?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그 기준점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칠 년이 될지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지만 그 심장에 비트가 파괴력을 그렇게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까요? 물론 얘도 시가총액이 커질 겁니다. 주식시장의 파괴력보단 얘가 당연히 크겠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엑스알피가 그 저는 중심에 있다 생각을 하고요. 각 섹터별 일 등. 제가 지난번에 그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전 세계 가상자산은 기대감만 형성이 돼 있다. 상징적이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가치가 많이 상승해 있죠. 타 섹터의 알트코인 애들은 가격이 고점 대비 많이 바닥에서 박박 기고 있습니다. 그것이 뜻하는 바가 뭐다? 아직 블록체인의 세상이 도래하지 않았다. 그 세상이 도래함을 의미한다. 씨비디씨의 세상이 도래함을 명실상부하게 그 세상이 도래함을 의미합니다. 그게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계속 이더리움, 계속 다른 코인들로 이티에프가 확장이 되겠죠. 씨비디씨의 세상이 도래하겠죠. 엑스알피의 세상이 도래하겠죠. 감이 오시겠죠? 미친 듯한 시장이 메가 팽창합니다. 자, 그러면서 성장을 주도하는 요인, 주요 요인을 봤을 때 일 번은 주류 채택이다. 암호화폐의 접근성이 높아지고, 자, 이제 은행에서도 진짜 TradFi, 전통 TradFi의 은행에서도 접근성이 높아지고 사용자 친화적이며 일상생활에 통합됨에 따라 사용자와 투자자의 수가 급증할 것입니다. 개인, 기업, 심지어 정부에 의한 채택 증가는 시장을 촉진할 것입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부분이 되겠죠. 도매 시스템, 그 판때기를 만들어 놓고 개인과 기업들은, 중소기업들은 그냥 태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 시스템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기관이 참여한다. 지금 언급드렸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그런 부분이 되겠죠. 기술이 발전하겠죠. 이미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무르익었고요. 사 차 산업의 혁명의 기술들이 우리에게 채택될 수 있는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그게 채택되기 위해선 법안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 부분을 언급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차트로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전 세계 가상자산, 그 시가총액의 토탈 그런 패턴이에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자, 한 번씩 크게 상승이 나오죠. 그 상승 시그널이 패턴대로 가면 이 매물대를 돌파하고, 여기 매물대 패턴을 돌파하면 상승이 한번 나오고 또 그 매물대가 나오죠. 자, 패턴으로 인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자, 이제 앞으로 나올 때가 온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다만 한번 꺾이겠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점으로 해서. 왜냐하면 시스템 리스크로 확장을 합니다. 새로운 두꺼비, 두꺼비 집으로 이사를 가기 위해선 구 두꺼비 집이 부셔져만 되겠죠. 당연히 시장 또한 노이즈가 크겠죠. 상고의 고통을 겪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백조 달러면요, 한국 원화 기준으로 이십육경 원입니다. 이게 그다지 멀지 않은 기간 안에 삼 년 기준점일 것 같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시장이 시장만, 시장만 이십육경 원이면은 시장만 지금이 한 일조 달러 기준이잖아요. 시장만 천조에서 이십육경이면 시장만 이백육십 배 커진다. 자, 이게 삼 년 기준점. 조금 더 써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시장만 이백오십 배가 커진다면 과연 여기서 엑스알피는 어디에 가 있을까요? 타 섹터별 일 등 애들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왜 우리가 여기에 투자를 해주는 해야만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가격으로, 시가총액으로 검증을 해주고 있네요. 언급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엑스알피, 엑스알피, 리플의 공동 창립자 아서 브리또죠. 자, 끊임없이 만 달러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뭐 오백팔십구 달러도 많이 나오고요. 만 달러도 많이 나오죠. 저는 그냥 이걸 참고만 할 뿐이다 라고 언급을 하죠. 글로벌 확장성으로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만 달러로 예상한다. 아서 브리또가 말입니다. 참고만 할 뿐이다. 엑스알피가 만 달러의 가격으로 설계가 되었다고 믿습니다. 아서 브리또는 칠십오억 명의 세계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글로벌 확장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엑스알피의 만 달러의 잠재력은 야심찬 목표와 시장 포부를 반영한다. 칠십오억 명의 인구를 커버하기 위해서. 자, 현재 전 세계 글로벌 부채가 답이 안 나오죠. 당, 미국은 정부 부채죠. 그쵸? 재정 적자와 정부 부채 장난이 아닙니다. 사상 최대예요. 미국이 태어나고 나서 사상 최대, 유럽도 사상 최대입니다. 답이 없어요. 중국은 기업 부채와 그리고 금융기관의 부채, 대한민국은 가계 부채, 전 세계가 부채에 시달립니다. 답이 지금 경제 공식으로는 해결이 안 나오죠. 그럼 뭐죠? 기존을 부셔버리고 새로운 걸 만드는 겁니다. 신통화를요. 그죠? 요거를 만드는 거예요. 그게 또 여기에 하나의 이유가 된다는 거죠. 금리를 이용한 성장 시스템이 끝나간다. 이것 또한 이유가 되겠죠. 또 요것 또한 수명이 다한 이유 또한 되겠죠. 부채에 대한 해결, 마지막으로 통제에 대한 수단과 연결과 융합, 여러 가지 이슈가 다 복합적으로 이 세상이 온다는 겁니다. 가상자산. 제가 백 퍼센트라고 언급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crypto winter에서 유틸리티에 중점을 둔다. 취리히에서 열린 포인트 제로 포럼에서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솔직한 평가를 제공했다. 암호화 겨울의 영향에 대해 언급을 했다. 그런데 핵심은 뭐다? 암호화폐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감각을 전달했다. 낙관적으로 본다. 시장은 메가 팽창할 수밖에 없다. 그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겠죠.
탄탄한 인프라 구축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혈관이 확장되고 있는 걸, 인프라가 확장되고 있는 걸, 파트너십이 확장되고 있는 걸, 직접적으로 직간접적으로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고 있는 걸 여러분들은 방송 때마다 하루에 최근에는 두 번씩 듣고 계시죠. 자, 매크로 이슈를 한번 쭉 한번 둘러보시죠. 자넷 옐런 전 연준 의장이자 현 미국 재무부 장관입니다. 유태인들은 왜 미국 재무부와 미국 중앙은행과 미국 월가와 더불어 유럽 중앙은행과 유럽의 미국의 핵심 금융권에는 왜 다 이들이 포진하고 있을까요? 제가 오전 방송에서 언급을 드렸죠. 종이화폐 프린터기를 독점하는 애들이 세계를 지배해왔다. 이 프린터기가 뭘로 바뀐다? 블록체인으로 바뀐다. 퍼블릭도 점령이 끝났다. 왜 끝났을까요? 채굴업체가 누가 하죠? 그들이 하잖아요. 그쵸? 비트메인, 파운드리. 점령이 다 끝났다. 이것 또한. 더불어 private ledger. Private ledger 뭐죠? 엑스알피 레저가 대표적이죠. 이것 또한 점령이 끝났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그들의 움직임을 늘 모니터링하고 주목해야 됩니다. 자넷 옐런 다음 달 초에 방중한다. 미중 재무장관 회동. 분위기가 무르익는다는 거죠. 겉으로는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밑에서는 인프라를 끊임없이 확장해왔다. 그러나 이제 겉으로 보기에도 물 위에서도 화해 무드가 조성되고 있네요. 시장을 다시 돌려야 되겠죠. 시진핑 만나러 네타냐후 일본 이스라엘 총리가 중국을 방문한다. 상징적인 또한 의미를 갖죠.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어요. 대외적으로도. 더불어서 일본, 한국 화이트리스트 복원한다. 수출 규제 갈등 사 년 만에 정상화. 다시 한번 돌린다. 현대모비스 롤러블 디스플레이로 완성차 공략에 속도를 낸다. 자, 보면은요, 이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많이 독특하죠. 세계 최초로 개발한 차량용 롤러블 디스플레이라고 합니다. 주행 상황과 목적에 따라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종이처럼 돌돌 말렸다가 펴지는 방식이다. 이제 디스플레이가 진화해 나가겠죠. 자, 이걸 뜻하는 바는 뭐죠? 결국 자율주행차도 온다는 겁니다. 이거 이전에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공유 자동차가 온다. 공유 자동차를 전 세계 선점했던 거는 바로 소프트뱅크의 비전 펀드이다. 점령이 끝이 났습니다. 이미 우버와 디디 추신과 싱가포르 그램과 함께 점과 선이 다 연결돼서 면적이, 전 세계 면적이 다 점유가 끝났어요, 이미. 그러나 자율주행차로 가기 전에 이미 전기차로 가겠죠. 아다스 일, 아다스 이, 아다스 삼, 아다스 사 완전 자율주행. 이게 되게 되면 사람이 차를 소유하게 되는 게 불법이 되게 되는, 핸들에서 손을 놓게 되는 순간에 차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지금의 디스플레이 공간은 대시보드, 차 앞에 대시보드 있죠? 앞유리 있잖아요. 여기뿐만 아니라 모든 공간이 완전히 디자인부터 해서 안에 사람이 탑승하는 공간까지 모든 게 바뀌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선 소프트웨어를 이용하게 될 거니까. 더불어 창문이나 모든, 지금에도 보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차량의 속도가 찍히잖아요. 그거 말고도 모든 디스플레이 공간이 다 통째로 바뀔 겁니다. 여기서 소프트웨어로 결제가 되는 게 바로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과 각종 토큰과 코인들이 되겠죠. 아시겠죠? 이 세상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케이티에서 초거대 에이아이 클라우드 인프라를 구축한다. 에이아이, 전 세계 기업들에게 생존을 위한 사명감입니다. 블록체인과 에이아이는 두 개의 심장이라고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어요. 한국의 자영업자 대출이 팔십 퍼센트인데 연 오 퍼센트 넘는 이자를 낸다. 금리 오 퍼센트 미만 담보대출 급감했고 평균 금리도 일 점 칠 퍼센트 이상 뛰었다. 대출 잔액은 사 개월 연속 증가해서 더불어서 일 분기 연체액이 오십삼 퍼센트 넘게 급증했다. 구월 이후 부실 위험이 커질 듯하다. 한국의 오 대, 오 대 시중은행입니다. 일 금융권 오 대, 우리 하나, 신한, 국민 사 대죠 여기가. 그리고 농협까지 해서 이 대출 잔액이 늘어나고 있는데 연체 비중과 함께 지금 굉장히 많이 리스크가 감지가 되고 있다는 이야기죠. 거듭 언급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중반부 기준점이에요. 좀 땡겨질 수도 있고 뒤로 밀려날 수도 있고, 지금의 천문학적인 고금리를 감당해낼 수 있는 자영업자와 기업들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기업과 자영업자는 부채를 일으켜서 사업에 이익을 내는 구조입니다. 부채를 감당할 수 있는 이자, 계속해서 순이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영업자와 기업이 많을까요? 누가 만들고 있다? 그들이 현재 판을, 새로운 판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애플페이 국내 상륙 여파, 삼성페이도 수수료 받는다. 애플페이, 삼성페이. 더불어 제가 보여드렸죠? 자주 보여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 결제망은요, 하나로 다 연결됩니다. 아시겠죠? 전 세계 결제망. 이거 곱하기 백 배 이상은 확장했을 것 같아요. 작은 혈관들이 말입니다. 그 중심에 뭐가 있죠? 엑스알피랬죠? 엑스알피 리플 네트워크가 있다. 하반기 코스피 이천구백 간다. 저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폭등 장세가 코인과 주식시장에 예상이 됩니다. 대한민국에서도 반도체 업황이 뚜렷한 회복세이다. 대한민국은 반도체, 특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램 가격이 한국 증시를 좌우합니다. 여기에 원달러 환율이. 이유는 거듭 언급드리지만 삼성전자가 대한민국의 상장 기업의 영업이익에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에서 삼십이에요. 시가총액도 비슷합니다. 자, 삼성전자의 사업 구조는 첫 번째가 반도체 사업부, 두 번째가 모바일 사업부, 세 번째가 디스플레이, 네 번째가 가전입니다. 자, 반도체 비중이 오십에서 육십에서 칠십에 육박합니다. 옛날에는 이게 사 대 사였거든요. 거의 사 점 오 대 사 점 오. 디스플레이와 가전은 합쳐봐야 둘이 합쳐서 십 퍼센트입니다. 결국 얘네 둘이가 먹여 살렸어요. 근데 모바일이 좀 줄고 반도체가 압도적이 됐죠. 그럼 그럼, 그럼 뭐죠? 반도체 중에서도 바로 디램 비중이 압도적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파운드리 비중을 늘리기 위해서 많이 투자가 집행되고 있으나 대한민국의 증시의 영업이익은 디램 가격이 좌우합니다. 디램 가격이 좌우하는 것도 원달러 환율이 좌우가 되겠죠. 이 두 가지를 보는데 중요한 건 이 모든 부분이 전 세계 매크로와 따로 노는 게 아니라 맞물려서 가는 겁니다. 한국은 수출 국가이잖아요. 그렇죠? 결국 맞물려서 간다. 버핏 바이재팬 효, 바이재팬 효과 일 이티에프도 날았다. 일본도 돌린다. 엔저로 돌렸다. 그러나 일본 경제는 정상적으로 계속 추세가 전환돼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잠시 좋아지는 거다. 리바이벌 시켜주고 있는 거다. 진짜 경제가 좋으려면 금리를 올려야 됩니다. 왜? 금리 이꼬로 경제 성장률 플러스 물가 상승률이에요. 물가가 올라가는데 금리를 못 올리고 있잖아요. 경제가 성장하면서 금리가 따라 올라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경제의 구조입니다. 골디락스라고 하죠. 그러나 그게 아니고 지금은 의도적인 엔화 약세와 그리고 증시의 부양과 수출 경쟁력을 올려서 일본 경제를 돌리는 거죠. 이것과 맞물려서 전 세계 증시와 가상자산과 실물 경제를 의도적으로 돌리는 시그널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큰 판을 또 한번 그려봤습니다. 같이 한번. 오늘 저녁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